예, 라이브러리 객체를 배치를 해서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는 왼쪽, 화면 왼쪽 밑에 이렇게 라이브러리 아이콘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중에서 원하는 라이브러리를 하나 선택을 해서 배치하기 아이콘을 선택을 한 다음에 라이브러리 창이 뜨게 됩니다. 이 라이브러리 창에서 원하는 객체를 하나 선택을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배치를 할 때 R키를 눌러서 회전값을 바로 적용시켜 줄 수 있고요. 혹은 L키를 눌러서 크기를 조절한 다음에 배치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 툴을 사용을 해서 배치를 한 다음에 선택 툴, 단축키는 M입니다. 선택 툴을 사용한 다음, 선택을 한 다음에 배치가 된 오브젝트, 배치가 된 오브젝트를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선택은 모든 면을 클릭을 해도 선택이 되지만 여기에서 이동을 할 때, 이동을 하거나 회전값, 크기값을 주거나 변형을 할 때는 각 오브젝트마다 모든 오브젝트에 이렇게 동그란 아이콘이 있습니다. 동그란 외부 오브젝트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동그란 아이콘을 통해서 변형을 할 수 있습니다. 동그란 아이콘을 클릭해서 이동을 하거나 혹은 회전을 하거나 혹은 크기를 변경하거나, 다시 선택 툴로 넘어와서 높이를 변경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맨 처음에 외부 오브젝트의 위치를 맞췄듯이 똑같이 입력이라는 툴을 사용을 해서 위치값을 직접 입력해서 배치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삭제를 할 때는 쓰레기통 아이콘이 보이죠? 빨간색 아이콘을 선택을 한 다음에 원하는 오브젝트를 클릭을 해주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되돌리기 버튼이 있는데요. 루미온에서는 되돌리기 기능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형값을 주고도 되돌리기를 해줄 수는 있지만 아주, 아주 많은 차례의 되돌리기까지는 안 되고요. 그냥 한, 이게 항목마다 조금씩 다른데 한 최대한, 최대가 한 세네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루미온을 사용을 하면서 보면은 되돌리기 기능을 사용할 일이 거의 없긴 합니다. 그래서 아마 좀 최소화한 것 같습니다. 메모리 때문에. 그리고 밑에 있는 전체 선택 해제라는 아이콘을 통해서 현재 선택되어 있는 아이콘을 해제할 때 여러 가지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컨트롤 키를 이용해서 드래그 해주면 박스 형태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혹은 컨트롤 키를 빈 공간에 클릭을 하면 선택이 해제가 됩니다. 혹은 선, 컨트롤 키를 사용을 해서 하나씩 선택을 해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대량으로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객체의 복사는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면, 이동해주면 이렇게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을 할 때는 지금 이렇게 자유이동으로 되어 있는데 X키를 누르게 되면 스냅이 걸려서 X, X축으로, 네, X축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Z를 누르게 되면 Z축으로 스냅이 걸려서 Z축으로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기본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배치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치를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 배치하기 아이콘 밑에 단일 배치, 대량 배치, 클러스터 배치라는 아이콘이 또 있습니다. 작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단일 배치는 그냥 하나씩 이렇게 배치를 하게 되는 기본 배치 툴이고요. 그리고 대량 배치를 통해서 첫 번째 점을 찍고요. 두 번째 점을 찍어서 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러면 그 라인에 따라서 대량으로 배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항목수를 조절해서 원하는 배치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배치가 끝나게 되면 이 라인은 사라지게 되고 각 개체 하나씩 나눠지게 됩니다. 대량 배치는 이렇게 또 배치해 줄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라인을 하나 만들었죠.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눌러주게 되면 가장 가까운 점에서 연장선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한 점을 더 찍어주면 선이 연장이 됩니다. 클러스터 배치라는 것은 하나씩 배치를 할 때 컨트롤 키를 누르는 것과 같은 효과인데요. 열 개씩 랜덤 크기와 모양으로 배치를 하게 됩니다. 단일 배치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게 되면 똑같죠. 이런 식으로 열 개씩 랜덤 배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오브젝트의 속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브젝트를 하나 선택을 하면 오른쪽에 오브젝트 속성 창이 뜨게 되고요. 여기서 뭐 나무 같은 경우는 색상을 변경해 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왼쪽에 고급 옵션이라는 화살표가 있는데 이 화살표를 열어서 고급 옵션을 펼쳐보면 선택 항목 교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선택 항목 교체를 눌러주면 여러가지 오브젝트를 따로 선택을 해줄 수가 있고요. 원하는 오브젝트를 선택해서 해당 위치에 대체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선택된 곳의 초점이라는 것은 오브젝트를 집중해서 볼 수 있는 이런 단축키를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것과 같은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에서 선택한 항목 찾기는 라이브러리에 지금 현재 이 배치된 오브젝트가 어떤 오브젝트, 그 오브젝트가 어떤 건지 여기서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고요. 그리고 그 오브젝트를 다시 배치할 때 사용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동일 객체는 이것과 같은 객체를 선택을 하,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예, 이렇게 있을 때 모든 동일 객체 선택을 눌러주게 되면 같은 모델만 선택이 되고요. 다음에 카테고리의 모든 객체 선택을 하면 같은 카테고리에 있는 객체만 선택이 됩니다. 예, 이렇게 나무, 자연에 해당하는 카테고리만 선택이 되겠죠. 예, 이 카테고리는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가지 차이점은 그렇게 되고요. 무작위 위치는 그냥 위치, 위치를 무작위로 변경해주는 옵션입니다. 무작위 회전값, 크기 이렇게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고급 옵션이 있고 그, 그 다음에는 그룹 기능입니다. 두 가지 이상의 개체를 선택을 하면 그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룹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이제 그룹으로 설정이 됐고요. 그래서 이 그룹으로 설정이 되면 현재 카테고리가 자연이었는데 이 카테고리는 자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모든 카테고리 선택을 할 때 선택할 수 있고요. 그룹을 편집, 편집으로 들어가서 객체를 하나씩 따로 편집을 할, 할 일이 있을 때 그룹 편집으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룹으로 저장이 되면 그룹 저장을 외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룹 저장 버튼을 눌러서 엘에스지 구라는 확장자를 가지게 되는 오브젝트로 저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외부 오브젝트 저장을 해놓은 파일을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그룹을 저장을 해놓은 파일을 불러올 때는 배치하기 툴에서 모-, 카테고리를 모든 카테고리 선택으로 선택을 해놓으면 그룹 불러오기라는 아이콘이 확인이 됩니다. 그룹 불러오기라는 아이콘을 통해서 그룹 파일로 저장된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 파일인데요. 이 파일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매입등 하나와 여기 스포트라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룹 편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이렇게 스포트라이트 하나, 그리고 매입등 하나. 예, 이런 식으로 그룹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룹 파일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새로운 외부 오브젝트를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벤치 오브젝트가 있는데요. 예, 이 오브젝트를 하나 불러와서 배치를 하고요. 재질을 간단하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벤치를 하나 배치를 해줬고요. 이 배치를 한번 이렇게 외부 오브젝트를 하게 되면 이렇게 라이브러리 기록에 남습니다. 다른 프로젝트를 할 때도 이 라이브러리 기록에 남아있는 외부 오브젝트들을 이렇게 라이브러리화해서 재질이 변경된 속성값까지 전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라이브러리처럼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만드는 만큼 라이브러리가 계속 축적이 되기 때문에 라이브러리 제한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루미온의 배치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가지 단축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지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